준비 다 됐니? 시작해도 될까? 선생님 잘생겼지? 이렇게 거짓말을 못하는 아이들입니다. 우리 순수한 우리 아이들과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피피쿠스 친구들을 부모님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무대막 올려주세요. 박수! 함성! 자, 우리 친구들 네, 준비하고 우리 부모님들도 마지막까지 아이들에게 멋진 모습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우리 아이들 모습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합창 무대 시작하겠습니다. 너, 어, 상어 가족.
예인아! 오른쪽
두 번째 곡 있습니다. 넌 할 수 있어.
아, 맞다 맞다. 그러네.
지금 이 순간은요, 핸드폰 카메라 렌즈 말고요, 내 눈 속에, 눈 속에 우리 아이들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얘들아, 저기 뒤에 있는 엄마 아빠도 들릴 수 있게. 오늘 우리 아이들 때문에 많이 행복하셨죠? 네. 오늘 이 행복한 순간이 부모님들께 큰 힘이 되길 소망하겠습니다.
어, 이제 거의 마지막 곡. 음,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결정을 어떻게 받는 건지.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인사 있나요? 인사, 인사 없죠? 자, 우리 피피쿠스 친구들. 자, 선생님이, 선생님이 한번 말해줄게. 선생님이 시작하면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큰 소리로 말해줄 수 있어요? 해보자. 시작! 사랑한대요. 받았으면 돌려줘야죠. 누구야 사랑해. 시작! 아니요, 부족해요. 더 크게. 누구야 사랑해. 시작! 이상으로 피피쿠스 학생 발표회 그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친구들 박수 세 번 시작. 자, 우리 부모님들도요 자리에 잠깐 앉아주세요. 어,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귀가 순서 말씀드릴 텐데요.